내가요? 전 지금 홀 올 때마다 지금 886이래요, 여러분.
886.
아니, 파5가 어떻게 886인가요? 근데 문제는 뭐냐면 양쪽에 오비가 빨간 선입니다.
저거를 과감하게 치면 저 돌멩이 맞고 다 튀어나올 거예요.
네.
적당히만 치면은.
지금 일단 우리 치고 가르쳐 주려고 일단 적당히 얘기를 했어요.
네. 네. 그러니까 본인도 나갈 수 있기 때문에.
<laughs>
아, 그런 생각을 안 해봤는데.
네. 네. 아, 궁금하네요. 그냥 궁금해요. 오, 무슨 스윙이 저렇죠?
살짝 쳤어요.
네. 자, 이번에 400 가나요? 자, 공중에서 300이 떨어졌고요.
와, 원바운드로 100 떨어졌고요.
우와, 400 넘어갔네요.
조금
좀 아쉽다.
와, 부럽다.
<laughs>
사람이에요?
아니, 내리막이 많아서 그래. 내리막이 100m.
야, 이건 장난 아닌데?
나는 절반 갔다.
근데 이제 킹나바볼이 너무 똑바로 가가지고 벽에 어떻게 맞는 건지 잘 모르겠네요. 벽에 이걸 보면 알겠죠? 자, 왼쪽으로 갔는데요. 벽에
아, 이렇게 되면 안 맞는다고?
<laughs> 그렇지.
이게 무슨 말인지 알겠네.
좀 세게 들어가야든지.
아, 69면 제 인생 볼 스피드인데 그냥 가기 싫은데요?
<laughs> 출발.
네, 저는 그냥 가기가 싫어요.
좀 더 가면 넓어지는데 거기를 뭐 약간 오른쪽 치시는 게 좋을 것
아, 69 볼 스피드보다 더 쳐야지 되는 거예요?
나 25m 이상 안 벗어난 것 같은데.
같아요.
세게 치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, 네, 정확하게 치는 게 조금.
정확하게요? 그럼 8번 쳐야 되잖아요.
<laughs>
이거 아니네.
어?
이건 벽 맞고 살 것 같아.
제발.
아이고 저런. 네, 일단 오비 파티 한번 해보시죠.
파티 났다.
와, 안 된다.
아, 두 분이 이제 파티를 열었습니다.
이걸 너무 갖다 대도 안 되고.
세게 쳐야.
저는 역발상 하겠습니다.
63 나와서.
저런 식으로.
아니야, 이러면 되지. 스피드가 73 나왔으니까 넓어지잖아 지금.
와, 이거 똑바로 쳤다.
중앙 간다, 중앙. 캐리로 300.
왜 갑자기 뚝 떨어뜨려 내 공을? 뭐 맞은 것 같은데 지금?
그래도 337.
저것만 넘어갔으면 나도 빡 해가지고 400. 불편하네.
사실 왼쪽이 겁나서 오른쪽 쳤는데 오른쪽도 오비가 있을 줄이야. 야, 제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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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라져, 사라져, 돌, 사라져, 돌.
아, 돌 맞으면 살는데 돌 맞으면, 돌 맞으면, 돌 맞으면 살았어.
러브.
살았는데 진짜 8번.
710m가 남았어요.
710m 남았네요.
내리막 효과 1도 못 봤어요.
아직 내리막 초입에 끝났어.
아, 내리막이 시작 안 했는데 끝나버렸어.
근데 이 코스를 누가 선택해서 하나요, 근데?
빅보이가 지금 선택해서 했잖아요.
아, 했구나.
저 같은 사람들이 하는 거예요.
빅보이 같은 친구들이 하는군요.
<laughs> 죽자고.
네.
아, 이거 갑자기 하다 보니까
나 혼자 죽을 수 없지 이러면서. 잘 들어왔다. 진짜 잘.
오, 무서워. 갑자기 뚝 떨어지네.
아니 근데 이거 되게 좋은 것 같은데?
우와, 스키장이네 여기.
그죠? 어?
설마 오비는 아니지?
아, 잘 치셨어.
와,
보이도 한 조금만 더 갔으면 엄청난 내리막 효과를 봤을 건데 거기에 묻어 있어.
그러니까 너무 아쉬워요.
왼쪽은 틈이 없는데요?
근데 왼쪽은 벙커가 있으니까요.
오, 나이스 볼.
그 틈으로 치네? 그 아까 틈 있다 하더니.
아니요, 이거 조금 이제 이렇게 들어올 거예요.
그래요?
응.
네.
그러네.
이것도 또 조금만 더 갔으면 넘어가!
아니요, 여기가 낫다, 여기가 낫다.
와.
야, 내가 지금 스푼으로 300m 쳐놓고 되게 아쉬워한 거네요.
네. 그냥 뭔가 기분은 묘하네요, 여기는.
그러니까요.
아, 이 코스 정말, 아, 어떻게 이게 말이 안 나오네요, 여기.
아,
아,
오, 설마 그 사이?
이거는 사이로
빗맞았어요.
지금 틈새, 돌 맞으면 살고 틈새 가면 죽습니다.
갈 것 같아요. 아, 어?
틈새로 들어가네요.
와, 대박!
야, 그 틈새.
그거 봐, 제가 말한 게 맞잖아요. 이 돌 같은 거.
그러니까요, 이 틈새가 있어요.
예.
야,
진짜 어렵다.
어려워요. 지금 이제 킹라바가 우측 가면 죽는다는 거 알았죠?
네.
아니, 아니에요.
괜찮습니다, 벙커는.
쳤습니다.
바람, 바람.
네.
내 공은
됐다.
아,
떨어지면 스핀 먹어서 쓰고, 킹나바 공은 떨어지면 50m씩 튀기고. <laughs> 무슨 걸 쓰는 거예요? 이 전홀에는 타석에 올라가면 굉장히 분석의 멘트가 많았는데 갑자기 조용해지셨어요.
내려놨어.
네.
이건 뭐, 여긴 잘못 만들었다. <laughs> 여긴 잘못 만들었어, 이거.
맵을 탓하고 있어.
개발자님 잘못 만들었어.
숙연해지는 코스.
오른쪽에 저 통도 일부러 띄워놨을 것 같은데.
아니, 일단은 아무 생각이 안 드네요, 여기는. 그래, 뭐 이 정도면 온그린 할 수 있겠다. 이 정도면 됐다.
아유, 참.
아, 나이스.
이게 첫 홀에 오비만 아니었으면 뭔가 어쨌든 다 하나씩 오비를 쳤네요.
공 다 모여 있어요.
네, 하나씩 다 오비를 쳐서 7번 컨트롤이네요.
7 맞나요?
7번? 아니네요.
되게, 되게 너무 살살 쳤네.
47이면은 몇 번이에요?
7번, 7번.
그러니까요. 그럼 140 보나요? 그죠?
근데 이제 한 150 정도로 생각하고 치라는 거죠.
네, 그렇죠.
아,
숏아이언 급격히 떨어지니까 내리막을 많이 보지 마라.
그 얘기를 했었었어요. 맞아요.
우리 스승님께서, 하 스승님께서 그렇게 말씀하셨죠.
하기원이.
하기원이 스승님께서. 자, 그럼 150을 보고 딱 좋네.
네, 근데 이제
뚝 떨어지면 됐네요.
딱 좋다.
딱 좋아.
딱 좋다.
맞네요.
응, 딱 좋아.
네네, 맞네. 49, 51이면
150 보고 치신 거니까.
네.
150이니까. 그러면 나도 똑같이 130에 130 하지 마.
아니, 아니.
뭐 들었나 본다고.
요거, 예.
<laughs> 지금 치지를 못하겠어.
아, 미안, 미안, 미안. 아니, 요번 의도한 게 아니었어요.
네.
여태까지는 다 의도한 거였는데. 아니, 의도 안 했어요.
아, 아니.
불신이 팽배하다.
아, 조금 짧을 것 같아.
괜찮아 보인다, 괜찮아 보인다.
아,
아, 너무.
Nice on.
바운스가 안 좋았네.
예. 아, 시즌 3까지 되는데도 왜 우리가 아직도 계산을 제대로 못하죠?
그러게요. 여기 많이 쳐본 곳인데.
자, 엄청난 오르막.
엄청난 오르막.
지금 화면에 안 보여요. 저 끝에만 보여요. 오.
캐리로, 오, 나이스.
오.
굴렀네.
나 빼.
그런 느낌적인 느낌.
나 빼, 나 빼, 나 빼.
그래도 4m면 엄청 뛰었다.
발사각이 44예요.
캐리로 49분 정도.
25보다 좀 3m 긴 느낌으로.
이게 15, 이게 20, 이게 25,
이거 보시는 분들한테는 저게 다 똑같아 보일 거예요.
25,
스피드가 지금 미세하게 변하고 있습니다.
25.
엄지발가락에 힘도 좀 더 들어가고.
그렇죠. 아, 이거 27이다.
더 센가요?
한참을 가는데.
이거 27이에요.
제발, 제발.
와, 거리감.
네.
씨!
20.
아,
이거 봐봐. 27이라 그랬죠?
잘 찍었어요.
아니, 딱 느낌이 25라는 느낌.
아니, 본인이 딱 치면 알아요?
예, 아니, 25, 25 이거다 하고 들어갔을 때랑 한 2, 3m 정도 더 세게 들어갔어요.
네. 네. 아, 그래요?
예.
이것만 하지 마요, 공주 때. <laughs> 자, 장타자는 여기가 보기펫이 되는군요. 오, 나이스 보기.
아유, 나이스.
나이스.
자, 다시 한번 왔다.
아, 치아 12개가 아주 환하게 이렇게 <laughs> 치아 12개 보였습니다. 보기하고 이렇게 좋아할 줄이야.
그럼요. 800m 코스라서 887m. 아, 보기가 어디예요?
자, 네, 퍼팅 이야기 한 거죠. 홀아웃 하겠다라는 거죠. 네.
깊은 한숨.
나이스. 아유.
와, 무슨 그 도전하는 프로그램 같기도 하고.